열두째 해 어느 달 15째 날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애굽의 무리를 위하여 슬피 울고 그와 유명한 나라의 여자들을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지하에 던지며 이르라. 너의 아름다움이 어떤 사람들보다도 뛰어나도다. 너는 내려가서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와 함께 누울지어다. 그들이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엎드려질 것이며 그는 칼에 넘겨진 바 되었은즉 그와 그 모든 무리를 끌지어다. 용사 가운데 강한 자가 그를 돕는 자와 함께 스올 가운데서 그에게 말하며 할례를 받지 아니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들이 내려와서 가만히 누웠다 하리로다. 거기에 앗수르와 그 온 무리가 있으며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진 자라. 그 무덤이 그 사방에 있도다. 그 무덤이 구덩이 깊은 곳에 만들어졌고 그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진 자 곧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던 자로다. 거기에 엘람이 있고 그 모든 무리가 그 무덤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죽임을 당하여 칼에 엎드려져 지하에 내려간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그와 그 모든 무리를 위하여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침상을 놓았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고 죽임을 당한 자 가운데 뉘었도다. 거기에 메섹과 두발과 그 모든 무리가 있고 그 여러 무덤은 사방에 있으며 그들은 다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로다. 그들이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두렵게 하였으나 그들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가운데 이미 엎드려진 용사와 함께 누운 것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 용사들은 다 무기를 가지고 스올에 내려가서 자기의 칼을 베개로 삼았으니 그 백골이 자기 죄악을 졌으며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용사의 두려움이 있던 자로다. 오직 너는 할례를 받지 못한 자와 함께 패망할 것이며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우리로다. 거기에 에돔 곧 그 왕들과 그 모든 고관이 있으며 그들이 강성하였었으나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있겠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구덩이에 내려간 자와 함께 누우리로다. 거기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내려간 북쪽 모든 방백과 모든 시돈 사람이 있으며 그들이 본래는 강성하였으므로 두렵게 하였으나 이제는 부끄러움을 품고 할례를 받지 못하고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웠고 구덩이에 내려가는 자와 함께 수치를 당하였도다. 바로가 그들을 보고 그 모든 무리로 말미암아 위로를 받을 것이며 칼에 죽임을 당한 바로와 그 온 군대가 그러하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바로로 하여금 생존하는 사람들의 세상에서 사람을 두렵게 하게 하였으나 이제는 그가 그 모든 무리와 더불어 할례를 받지 못한 자, 곧 칼에 죽임을 당한 자와 함께 누이리로다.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큐티로 여는 기막힌 하루입니다. 본 말씀 에스겔서 32장 17절부터 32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또다시 반복되는 애굽에 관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제가 큐티를 할 때 본문에서 중요한 의미를 캐내기 위해서 몇 가지 중요한 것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본문에서 반복되는 단어나 표현을 찾는 것이라고 말씀드렸죠. 성경에서 어떤 말을 반복한다는 것은 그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이 애굽에 관한 본문 말씀에서 반복되는 아주 중요한 표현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내려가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이 애굽이 내려갔다라는 단어가 무려 9번이나 반복돼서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애굽을 끊임없이 내려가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다가 결국 이 애굽이 어디까지 내려갔습니까? 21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 애굽이 스올까지 내려갔다고 합니다. 이 스올의 히브리어 셰올은 바로 지옥을 의미합니다. 사람이 인생에서 내려갈 수 있는 가장 밑바닥은 바로 지옥입니다. 그 지옥은 한 번 내려가면 다시는 올라올 수 없을 정도로 우리 인간이 경험할 수 있는 가장 밑바닥의 장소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애굽은 도대체 어쩌다가 이렇게 내려가고 내려가고 또 내려가다 스올까지 내려가게 되었을까요? 그 이유는 애굽이 끊임없이 올라가려고 했기 때문입니다. 지난 토요일 큐티 본문이었죠. 에스겔서 31장 1절 말씀에 하나님은 애굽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키가 크고 꼭대기까지 구름에 닿았다.
이 애굽이 키가 자라서 그 키가 꼭대기 구름에 닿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애굽의 인생의 목적은 올라가는 것이었습니다. 오르고 오르고 또 올라가서 결국 이 애굽이 오르고자 했던 자리는 바로 하나님의 자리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이 애굽의 인생의 방향이고 목적이었던 것이죠. 이렇게 끊임없이 올라가려고 하는 애굽을 하나님이 심판하셨습니다. 그래서 애굽이 내려가고 내려가며 또 내려가다가 결국엔 가장 인생의 밑바닥인 스올까지 내려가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바로 이 애굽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이 땅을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이 삶에서 추구하는 인생의 방향과 또 목표가 무엇입니까? 올라가는 것 아닙니까? 이 땅을 살아가는 그 누구라도 내가 올라가기를 원하지 내려가기를 원하진 않습니다. 더 높은 직업, 더 높은 직급, 또 더 높은 연봉, 심지어는 내가 사는 곳도 이 돈을 더 줘서라도 꼭대기층에 살아보는 것. 여러분, 이게 이 땅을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의 인생의 목표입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도대체 왜 사람들은 이렇게 끊임없이 올라가지 못해서 안달일까요? 그것은 결국 우리의 죄성의 결과입니다. 한없이 높아지려고 하는 우리의 본성의 뿌리는 바로 하나님처럼 높아지고자 하는 이 마음의 뿌리 깊은 교만이 있다는 것입니다. 높은 곳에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세상은 나를 하나님처럼 여겨줍니다. 더 높은 곳에 올라갈수록 거기에 영광과 칭찬이 있고 또 세상 사람들이 나를 우러러보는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곳에 올라갈수록 내가 하나님이라는 착각에 빠지고 맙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렇게 오르고 오르고 또 올라가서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모든 사람들을 심판하셔서 내려가게 하시고 또 내려가게 하시고 다시 내려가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오늘 이 애굽처럼 자신이 있어야 될 자리를 모르고 끝까지 올라가려고 하면 결국 스올, 지옥에 떨어지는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예수 믿는 그리스도인이라면 우리가 가야 될 인생의 방향은 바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 예수님처럼 우리도 내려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부터 8절의 말씀에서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구원을 위해 높고 높은 하늘의 권세의 자리에서 내려오셔서 끊임없이 자신을 낮추시고 낮추시고 또 낮추셔서 십자가의 자리까지 내려오셨습니다. 예수님은 그 내려오심을 통해 인류에게 구원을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그분을 믿고 따르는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를 향해 예수님을 따라 내려오라고 말씀하십니다. 구원을 위한 낮아짐의 자리, 섬김의 자리, 희생의 자리, 그리고 죽어짐의 자리로 내려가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말씀에 순종하여 잘 내려가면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빌립보서 2장 9절 10절의 말씀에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하여 한없이 내려가신 예수님을 지극히 높이셨다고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누구든지 올라가고자 하는 자를 하나님은 반드시 끌어내리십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내려가고자 하는 자는 하나님이 도리어 올려주시고 높여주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법칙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교만의 자리에서 겸손의 자리로 내려와야 합니다. 섬김을 받는 자리에서 섬기는 자리로 내려와야 합니다. 살고자 하는 자리에서 죽고자 하는 자리로 내려와야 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의 자리에서 피조물의 자리, 인간의 자리로 우리는 반드시 내려가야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 기쁘게 내려가기를 소원할 때, 그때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구원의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게 하십니다. 제가 어떤 목사님의 설교를 듣던 중에 개그맨 이경규 씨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아마 요즘 젊은이들과 청소년들은 잘 모를 것입니다. 그러나 제 또래의 어른들만 해도 예전에 이경규 씨가 진행했던 양심냉장고라는 프로그램을 아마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이 양심냉장고라는 프로그램은 제작진이 설정한 특수 상황 속에서도 철저하게 법을 지키는 이 양심적인 시민을 찾아내서 대형 냉장고를 선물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이 공전의 대히트를 기록한 후에 이경규 씨는 어찌된 일인지 돌연 한국을 떠나서 일본으로 유학을 가서 주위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그리고 몇 년 뒤에 다시 한국에 돌아와 한 언론 매체와 인터뷰를 가졌는데, 왜 그때 대히트를 친 직후에 일본으로 유학 갔는지, 그것이 단순히 재충전을 위함이었는지 묻는 질문에 이 이경규 씨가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아이고, 말도 마십시오. 양심냉장고에 출연하면서부터 사람들이 저보고 이경규 선생님이라고 불렀습니다. 검찰에서 강연 요청을 하기도 하고요. 저더러 시대의 양심이라는 거예요. 그때 아이쿠 싶었죠. 그래서 일본 TV 프로그램도 공부할 겸 일본으로 떠났죠. 그때 시대의 양심이라는 말에 제가 도취되었다면 지금의 저는 당연히 없습니다. 대중은 연예인의 역할과 실제를 구분하지 않아요. 연예인에게 그것은 독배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 이경규 씨의 말을 들으면서 그가 참 지혜로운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경규 씨는 양심냉장고라는 프로그램에 단지 출연자로, 진행자로 나섰을 뿐입니다. 그런데 그 프로그램이 공전의 대히트를 기록하면서 대중들이 그를 선생님, 선생님 하면서 이 시대의 양심으로 떠받들었던 것입니다. 만약 그때 이경규 씨가 그 세상의 환호에 도취되었다면, 그래서 자기가 진짜 시대의 양심이라고 착각하고 행동하려고 했다면 그는 개그맨으로도 실패했을 것이고 그의 인생 역시도 실패하고 말았을 것입니다. 그것은 거짓된 삶이고 거짓된 삶은 반드시 드러나고 무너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너무나 영광스러운 목사의 직분을 허락하셨습니다. 이 직분 때문에 저는 거룩하고 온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이 메신저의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죠. 그러나 제가 그런 역할을 맡았다고 해서 제가 온전히 거룩한 사람인 것은 아니죠. 여전히 저는 목사이지만 또한 100% 죄인입니다. 제가 이런 저의 본질을 망각하고 목사라는 역할에 취해서 마치 제가 완전한 사람이고 온전한 사람인 것처럼 저를 높이고 행동하려고 한다면 저는 반드시 실패하고 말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그렇게 완전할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그런 사람이 될 수도 없기 때문입니다. 비록 목사지만 저 역시 같은 죄의 자리에서 끊임없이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실패하고 또 실패할 수밖에 없는 연약한 인생이고 100% 죄인일 뿐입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이것이 저의 주제이고 저의 분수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오르막길이 아닙니다. 내리막길입니다. 날마다 말씀으로 내 죄를 보며 우리 스스로 죄인의 자리, 겸손의 자리, 죽어짐의 자리로 잘 내려갈 때 하나님께서 그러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또 우리를 통해 영광 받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애굽처럼 끝없이 올라가고 또 올라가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려고 할 때 하나님은 그를 반드시 내려가게 하시고 또 내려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끝내 스스로 내려가지 않는 사람은 인생의 가장 밑바닥인 스올에 내려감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말씀의 인도하심을 따라 잘 내려가시기 바랍니다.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다시 내려감으로 예수님이 계시는 그 십자가의 자리까지 잘 내려가서 주와 함께 다시 부활의 영광을 누리는 그러한 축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한번 질문해 봅니다. 지금 어디를 향해 가고 있습니까? 더 높은 곳을 향해 올라가려고 합니까? 아니면 낮은 곳으로 내려가고 있습니까? 내가 더 높은 곳으로 가고자 하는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입니까? 애굽이 스올에 내려간 것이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려 했기 때문임을 알고 있습니까? 매일 구속사의 큐티를 통해 죄인의 자리로 내려가 회개함으로 거룩한 자로 높여주시고 구원의 열매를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10월 11일 보석상자입니다. 지나치게 영적인 사람은 하나님의 뜻만 생각하면서 믿음만 있으면 되지 다른 것이 뭐가 필요한가 하면서 다른 사람의 행복을 파괴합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뜻이라도 무례해서는 안 되고 무질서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과정과 방법을 모두 중요하게 여기십니다. 아멘. 오늘도 큐티로 기막힌 하루를 살아내는 하늘가족 공동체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